사도행전 11장 1절부터 18절. 차별 없는 하나님의 사랑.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 앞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1에서 18절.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에 보고하다.
당시 대부분 유대인은 하나님이 오직 유대인에게만 구원을 베푸셨다고 믿었습니다. 또한 이방인이 구원받으려면 먼저 할례를 받고 유대 법과 전통을 따르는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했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하기보다는 오히려 베드로가 그들과 교제를 나눈 것에 대해 정죄하고 비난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의 복음전도 사역에 관심을 갖기보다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은 것에 더 관심을 가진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인지 이방인인지 출신을 가리는 사람의 판단과는 다르게 하나님께서는 가이사랴의 고넬료처럼 그분을 경외하며 항상 기도하는 사람에게 그분의 한량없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대상을 유대인만으로 제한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모든 민족에게 복의 근원이 되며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의 빛이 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와 예루살렘 교인들은 당시의 많은 핍박 속에서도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어야 한다는 것을 제대로 깨닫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이는 그들이 유대인 출신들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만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친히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이셔서 이방인 고넬료와 그 주변인들에게 복음을 듣게 해주시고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사람의 출신이나 소유의 많고 적음을 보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친히 사랑하는 자에게 복음을 듣게 해주시고 믿게 해주시고 그분의 한량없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어떠한 조건이나 차별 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묵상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별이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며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주님의 그 마음을 품고 이방인들을 향하여 주의 복음의 증인, 빛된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